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여러분, 이천십팔 년도 제칠 회 지방선거가 있었죠. 그런데 그 당시에 서울특별시에서 이십오 개 구청장 중에서 서초구청장만 빼고 다 더불어민주당이 압승을 했습니다. 이 이십사 개 구죠. 그러니까 이십오 개 구청 중에서 서초구청장이 자유한국당이 당선되고 나머지 이십사 명이 다 더불어민주당이 당선이 됐습니다. 자, 그런데 그 당시에는 잘 몰랐어요. 음, 부정선거가 있었는지 어떻게 숫자를 조작했는지 몰랐어요. 뭐 아는 사람이 없었죠. 그리고 이제 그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을 당하고 어, 문재인 대통령이 들었으면서 이제 처음 있었던 선거 아니겠습니까? 음, 싹쓸이를 했습니다. 싹쓸이를. 음. 자, 그런데 어떻게 싹쓸이했느냐? 부정선거를 조사해 보니까 국외 부재자 투표는 손을 안 댔습니다. 그런데 관외 사전투표와 관내 사전투표 손을 댔는데요. 아, 무섭게 손을 댔습니다. 진짜표 세 장에 가짜표 하나를 집어넣습니다. 결과적으로 선거인수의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진짜 세 장에 가짜 한 장을 더하니까 네 장 아닙니까? 그래서 결과적으로 사분의 일이지요. 사분의 일. 그러면 일 나누기 사면은 이십오 퍼센트 아니겠습니까? 결론. 관외 사전투표와 관내 사전투표에서 무려 이십오 퍼센트의 도둑질을 했습니다. 그래서 음, 그런데 여러분, 강남 삼구하면 어디지요? 강남구, 서초구, 송파구. 또 사 개구 하게 되면 강동구도 포함이 돼요. 어, 그런데 서초구만 음, 그 자유한국당이 당선되고, 그래서 제가 강남구를 조사해봤어요. 그 당시 이천십팔 년도 강남구에서는요, 무려 후보자가 다섯 명이었거든요. 그런데 그 당시 더불어민주당, 자, 더불어민주당의 강남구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정순 준 씨가 출마했고요. 자유한국당에는 장영철 씨, 누군지는 잘 모르겠는데, 자, 선거관리위원회가 발표했을 때 정승균 후보가 십이만 구백이십팔 표를 얻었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자유한국당에서 장영철 후보가 십만 칠천십사 표를 얻었다고 발표해서 결과적으로 선거관리위원회가 발표한 것은 정승균 후보가 만 삼천구백십사 표를 이겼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정승균 후보에는 가짜표가 무려 몇 표를 집어넣느냐? 만 구천칠백십사 표의 가짜표를 집어넣습니다. 가공된 숫자라는 것이죠. 그러면 정승균 후보가 실제로 얻은 것은 십만 천이백십사 표를 얻었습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장영철 후보가 이겼죠. 몇 표를? 오천팔백 표를 이겼습니다. 아, 자유한국당 장영철 후보가 오천팔백 표 차이로 이겼는데 이렇게 가짜표를 만 구천칠백십사 표를 넣어가지고 만 삼천구백십사 표를 이겼다고 이천십팔 년도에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발표를 했습니다. 여러분, 국외 부재자 투표는 손을 안 댔어요. 관외 사전투표와 관내 사전투표에 진짜표 세 장당 가짜표 하나를 집어넣습니다. 아주 간결합니다. 더하기만 한 것이죠. 예. 자, 정승균 후보입니다. 어, 무려 관외 사전투표. 이야, 해도 해도 너무합니다. 음. 자, 하나만 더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결론 말씀드렸고요. 자, 강남구의 관내 사전투표를 한번 조사해 보겠습니다. 관외 사전투표. 선거관리위원회가 정승균 후보 만 육천삼백팔십칠 표를 얻었다. 장영철 후보가 팔천구백칠 표를 얻었다. 합계 이만 오천이백구십사 표입니다. 퍼센트를 계산해 보니까 육십사 점 칠팔 퍼센트를 얻었대요.
장영철 후보가 삼십오 점 이일 퍼센트. 여러분 육십사 대 삼십오, 육십오 대 삼십오, 육십육 대 삼십사, 육십칠 대 삼십삼, 육십팔 대 삼십이 이런 소리 어, 언제 나왔습니까? 지난 이천이십 년 사 일오 부정선거에서 이렇게 서울에서 이렇게 나왔는데 이천십팔 년도에 지방선거를 했는지 아는 사람이 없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제가 조사해보니까 이때 이천십팔 년도에도 관외사전투표에서 육십사 대 삼십오가 나왔습니다. 육십사 점 칠팔에 삼십오 점 일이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관외사전투표는 선거인 수가 어떻게 되느냐. 선거인 수가 이만 구천백십팔 표입니다. 여기에 사를 합니다. 사를 나눈 이유는 진짜표 세 표에 가짜표 하나를 더해서 사로 나누거나 아니면 곱하기, 아, 곱하기 사분의 일을 하거나 아니면 곱하기 영 점 이오를 하게 되면 가짜표 칠천이백칠십구 표가 나옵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만 육천삼백팔십칠 표에는 가짜표 칠천이백칠십구 표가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정승균 후보가 실제로 얻은 것은 구천백팔 표가 되겠고 장영철 후보는 똑같습니다. 팔천구백칠 표가 되는 것입니다. 합계 만 팔천백십오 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득표율을 계산해 보니까 오십 점 오 퍼센트, 그리고 장영철 후보는 사십구 점 사사 퍼센트. 예, 보통 거대, 아, 더불어민주당하고 야당하고 그 여당하고는 거의 득표율이 일, 이 퍼센트밖에 차이가 안, 안 납니다. 많이 나는 경우는 오 퍼센트도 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보세요. 오십 점 오 퍼센트 대 사십구 점 사사, 일 점 일일 퍼센트 차이가 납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런 표를 이렇게 육십사 점 칠팔 퍼센트를 얻었다고 했으니까 무려 십사 점 이, 십사 점 이삼 퍼센트가 늘어나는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결과적으로 이천십팔 년도에는 진짜표 세 장에 가짜표 하나를 집어넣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십사 개 구청장이 탄생이 된 겁니다, 여러분. 음.
그래서 지금 강남구에 사실은 그 당시 더불어민주당이 압승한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부정선거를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더불어민주당 후보한테는 모두 관내 사전투표와 관내 사전투표에 진짜표 세 장에 가짜표 하나를 삽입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들통이 났습니다. 이거는 오늘 지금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이천십팔 년도 제칠 회 지방선거 선거관리위원회에 나와 있는 홈페이지에 있는 자료입니다. 그런 이거는 선거관리위원회가 거짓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예, 이거는 가공된 숫자, 자기들이 만들어낸 숫자로 가짜표를 언론에 공표하고 선관위 홈페이지에 올렸고, 이걸 그대로 방송사에 송출을 해서 방, 언론에서 발표했기 때문에 이것은 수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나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범죄 집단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현재 노태악 중앙선거관리위원장 그리고 김용빈 사무총장은 범죄인이다 이 말이죠. 어, 그러니 국민들이 봉기가 일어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해체해야 됩니다. 예, 해체해야 되고 여기에 관련된 사람들 다 구속 대상입니다. 심지어 사형은 뭐 하겠지만 무기징역, 예, 이런 범죄를 저질렀다는 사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십여 년 가까이 예, 부정채용을 일삼아 왔습니다. 그리고 중간 간부들이 대부분, 대부분 어느 특정 지역의 출신입니다. 그리고 본인이 퇴직하게 되면 자녀들을 특혜 채용을 했지요. 예를 들면 지방에 있는 쉽게 공무원이 될 수 있는 지방에서 아, 패스를 해서 근무하다가 중앙선거, 아, 선거관리위원회 위원으로, 그러니까 선거관리위원회 공무원으로 어, 임용이 된 사례가 나타난 것이죠. 이것도 감사원의 감사를 통해서 나왔습니다. 여러분, 감사원법에는 감찰사항은, 아, 감찰사항은 입법과 사법을 제외한 모든 기관은 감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헌법재판소에서 헌법재판관들이 이렇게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감사하는 것은 위헌이다 라고 했지요. 결과적으로 헌법재판소도 해체해야 됩니다. 우리나라 사법부가 이렇게 썩었습니다. 예, 검은 카르텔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해체해라. 그리고 헌법재판소도 해체해야 마땅하다고 봅니다. 특히 헌법재판소에 있는 여덟 명 중에는 여섯 명이 지역선거관리위원장을 역임했습니다. 여러분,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누굽니까? 대법관이지요. 그리고 지역선거관리위원장은 누굽니까? 그 지역의 부장판사 아니면 지역의 지원장이 되는 것이지요. 한 통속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대한민국이 썩었다는 것입니다. 썩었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십팔 년도에 지방선거 이렇게 부정선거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는 겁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해체해야 되고 앞으로 선거관리는 행정안전부에서 근무하는 공무원들이 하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엄청난 예산을 낭비해가면서 선거관리위원회 무려 공무원이 삼천 명입니다. 국민들의 혈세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선거관리위원회는 해체해야 되고 김용빈 사무총장을 처단해야 됩니다. 구속 수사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